처음에 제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한 글쓰기 지도 이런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아마 이 주제를 보시고 저것도 과연 스마트 교육이야? 라는 생각을 하신 분이 분명 여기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저는 이것도 당연히 스마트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그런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자세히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학교마다 홈페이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학급 홈페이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어, 제가, 제가 있는 학교에만 봐도 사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모든 분들이 활용하진 않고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지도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활용하고 있던 그런 학급 홈페이지나 어, 아니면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 스마트 교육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학급 홈페이지를 통한 글쓰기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뭐 블로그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우리가 그동안 미리 이렇게 알고, 이미 알고 있던 그런 것들을 어, 쉬운 것들, 그런 것들 잘 활용해 보자는 뜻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동안 사실 구글 문서 도구라든지 아니면 프레지라든지 이런 웹 이 점 영 도구들을 학생들하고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아이들은 그런 걸 하면 어, 굉장히 즐거워하고 잘 따라옵니다. 그리고 금방 잘 배우는데 어, 문제는 그 도구를 사용해 보면 그 도구에 대한, 어, 도구 자체에 대한 학습은 하지만 그 이상의 어떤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거기에다가 이제 또 초등, 초등교육이 기초 기본 교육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독서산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런데 애들한테 이제 얘들아 뭔가 글로 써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 어, 아이들은 이렇게 지겨워요? 아니면 <laughs> 네, 이런 대답들을 하죠. 그래서 그것도 아주 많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clears throat> 글쓰기를 싫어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그냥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싫어하고 어, 지루해하고 재미가 없어합니다. 근데 도대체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일단 국어 교과서에 있는 뭐 글들이 어려운 그런 점들도 있겠지만 어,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각종 학교에서 많은 글쓰기 대회들을 하잖아요. 뭐 무슨 글짓기, 무슨 뭐 독후감 대회 이런 것들을 하는데, 사실 그런 글쓰기 같은 것들이 학생들이 정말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때에 원하는 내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우리도 왜 하기 싫은 걸 억지로 시키면 싫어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학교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아마 글쓰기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계속 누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글쓰기도 하지 못하는데 제가 협업 도구를 이용해서 글쓰기를 하고 뭐 그런 것들을 발표를 하고 하는 것들이 순서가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글쓰기를 한번 해봐야겠다, 제대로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사실 교육 경력이 짧아서요. 짧아서 어, 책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교육에 대한 것들을 배우기도 하고 생각을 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활동의 가장 뿌리가 되는, 근본이 되는 책이 바로 이 삶을 바꾸는 글쓰기 교육이라는 책인데요. 어, 이 책의 핵심은 어, 글은 곧 삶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어른들의 글을 흉내내는 그런 글이 아니라 아이들이 정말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고 부담을 갖지 않고 솔직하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동감을 하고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 이렇게 안내를 해줬어요. 아, 이걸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어, 글은 일주일에 한 편씩 써보자. 그리고 분량은 자유로 하자. 근데 이렇게 하면 꼭 그러면 한 줄만 써도 돼요? 이렇게 물어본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한 줄만 써온 애들이 있어요. 있더라고요. 근데 어, 예전 같았으면은 너는 그렇다고 진짜 한 줄만 쓰냐 이렇게 막 뭐라고 했을 텐데, 그 제가 이제 생각이 자꾸 바뀌다 보니까 어, 좀 다르게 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혹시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 보셨죠? 거기에 보면 중간에 자기가 시를 직접 지어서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앞에 나와서 발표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이렇게 한 문장만 써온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키팅 선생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아 그래, 그렇게 어, 그냥 일상생활에 있는 것도 좋은 소재가 될 수 있어. 그런데 그렇지만 아, 너무 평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무조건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보면 아이들이 점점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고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에 어, 익숙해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저는 글감만 제공을 하고요. 그 글감만 제공하는 이유는 어, 제가 제목을 정해주면 결국은 그게 아이들한테는 또 싫어하는 글쓰기를 쓰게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재료만 제공을 해주고 그 재료를 가지고 아이들이 쓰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글감이 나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노래, 뭐 나의 꿈, 아니면 나의 고민, 나는 어떤 사람인가 등등 자기가 나와 관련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어, 지난주 과제 그 글감이 이성 친구였거든요. 제가 수학여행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막 밤새 그 진실게임도 하고 했었는데 사실 오늘 그 검사를 못하고 왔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되게 어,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써온 것들은 이제 발표를 하는데 제가 아이들 글을 쭉 읽어보고 그 중에서 이제 아, 이런 것들은 참 글을 어, 진솔하게 잘 썼구나, 자, 이렇게 좀 조리 있게 잘 썼구나, 또는 뭐 구성이 잘 되어 있구나, 아니면 아, 이런 표현은 참 참신하다, 이런 게 있으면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면서 어, 아이들한테 그런 글들을 한번 써보게끔 유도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별로 아이들끼리 서로 어, 돌아가면서 이제 노트에 댓글도 어, 달아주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글로 그냥 공책에만 쓰는 걸로 그치지 않고 이제 학급 홈페이지에 이거를 어, 쓰도록 했어요. 이렇게 했던 이유는 선생님들께서 아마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제 홈페이지에 글을 쓴다는 거는 온라인상에 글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인터넷만 되고, 되고 컴퓨터만 있으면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친구들의 글을 읽어보고 또 의사소통을 댓글을 통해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어, 이미 이렇게 디지털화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뭐 문집을 만든다든지 할 때 어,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어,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홈페이지라는 도구를 활용한 건데요. 이 도구를 활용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간단한 이유였어요. 그래서 그 서로의 글을 확인하기 쉽고 그리고 의사소통하기 쉽고 기록으로 남겨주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한 거죠. 그리고 어, 도구라는 것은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지 사실은 목적 그 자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 그 스마트 교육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 스마트 기기를 뭔가 활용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런 뭔가 좀 협업 도구라든지 거창한 도구를 어, 사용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컴퓨터를 엄청 잘하는 편인데요. 어, 진짜입니다. 진짜, <laughs> 진짜로 잘하고요. 그래서 사실 도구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뭐 그거를 교육적으로 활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사실 제가 어려움을 겪지를 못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워낙 좋아하고 잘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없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가다가 보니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협업 도구를 사용하면 과연 글쓰기가 정말 더 잘 될까? 아니면 스마트 기기로 글을 쓰면 진짜 글이 더 잘 써질까? 어, 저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되게 의외의 대답이라고 아마 생각하실 것 같은데, 대신 전제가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그 선생님들이 도구를 활용하시는 선생님들이 어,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이걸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아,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것들이 이런 도구랑 더불어서 교수학습 설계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의 변화나 성취, 그리고 교육 철학, 현 교육 시스템의 문제에 대한 인식, 교재 연구, 교사와 학생 사이의 관계, 그리고 열정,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특히 교육 철학 없이 교육에 임하는 거는 저는 그 콘크리트, 아니, 그 철근 없이 건물을 짓는 그런 부실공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되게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교육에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마트 교육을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그 스마트 교육이 단순히 도구적인 측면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어, 분명한 철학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스마트 교육이 추구하는 바는 어, 미래학습자 역량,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교육이 많이 변해야 한다는 게 사실은 핵심입니다. 그런데 지금 학교 현장을 한번 되돌아보면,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면 사실 그 사이에는 많은 시간이 있었지만 여전히 되게 어, 암기 위주의 단순히 그동안 인간들이 쌓아온, 인류가 쌓아온 그런 지식들을 단순히 전달하고 아이들이 그것을 많이 암기하고, 그리고 누가 그것을 더 많이 잘 외우는가를 가지고 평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필요하고, 그리고 스마트 교육도 바로 이러한 교육의 변화를 꿈꾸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을 정리하면 바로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Why는 그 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래서 교육 철학이고 곧 목표입니다. 그런데 이것 없이 how, 그러니까 교육 방법이라든지 도구만 가지고 강조해서는 어, 한계가 있죠. 아까 제가 기술이나 방법은 잘 알지만 무언가 부족함을 느꼈다라는 게 바로 어, 그겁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제 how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은 아니고 어, 결국 그 why, 우리가 생각하는 why를 실제로 우리가 이루게 해주는 것은 바로 교육 내용이라 교육 방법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그 스마트 교육이 성공을 하려면 그 교육 철학이 먼저 바로 서고, 그리고 그를 위한 교육 내용이랑 교육 교사학습 방법 이런 것들이 어, 이루어져야 제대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제가 그동안 스마트 교육 관련 활동을 해오면서 어, 하게 된 저, 저 나름의 이제 생각이고요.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은 그 선생님들께 어, 맡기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